하겠습니다. 이번 앨범과 관련된 질문을 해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성실하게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님 편하게 손을 들어주세요. 네, 마이크 갖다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네, 한 분씩 네.
네, 안녕하세요. 저 와이티엔 스타 오지원이고요. 그 새롭게 시작하시는 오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아무래도 다른 네 명 멤버들뿐만 아니라 뭐 키나 씨도 그렇지만 여러 가지 일이 있은 후에 새로운 출발이기 때문에 좀 부담감을 많이 느끼셨을 것 같아요. 우려했던 지점이나 그런 부분 좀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새롭게 이제 호흡을 맞추게 됐는데 뭐 키나 씨 입장도 그렇고 새 멤버 입장도 그렇고 이제 팀워크를 새롭게 맞추는 과정이 어땠는지 궁금하고, 그리고 선공개곡 이후에 이제 선공개곡이 발매된 이후에 기대했던 반응을 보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우리 질문 잠시 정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질문. 네, 혹시 부담감은 없으셨는지 네, 편하게 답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대에서는 전혀 보이지 않았거든요. 네, 혹시 마이크 있다면 키나님.
네, 저 피프티피프티 키나가 답변하겠습니다. 어, 사실은 부담감이 없었다라고 하면은 거짓말이겠지만 어, 저희 다섯 명이 이렇게 똘똘 뭉쳐서 앞으로의 저희 피프티피프티의 새로운 음악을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라는 약속을 저희끼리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자님분들 그리고 앞으로의 대중분들, 트웬티 분들에게도 더 좋은 음악 그리고 진정성 있는 음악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앞으로도 더 열심히 저희가 최선을 다하며 좋은 음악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답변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팀워크를 맞추는 과정, 새로운 호흡이어서 어땠는지 궁금하시다고 합니다. 답변해 주실 멤버 있으실까요? 네.
네, 문샤넬입니다. 어, 처음부터 너무 약간 운명같이 잘 맞았거든요. 그 멤버들이 있어서 또 든든했고 힘든 시기도 있었으면 어, 옆에서 힘이 되는 말을 또 주셨고 마음을 많이 안전 주셨, 주셨습니다. <laughs>
운명과 같았다라고 또 말씀을 해주셨고, 한 분 정도 또 어땠는지 팀워크 맞추는 과정 어땠나요? 우리 멤버분 네, 편하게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그리고 저희가 또 다양한 그 실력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각각의 지식이나 실력을 어, 다른 멤버들한테 어, 좀 도움을 줘서 같이 어, 연습을 하면서 많이 맞춰갔습니다.
같이 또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연습을 해 나아갔다라고 아테나님께서 답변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선공개 이후 기대했던 반응 보셨나요?
네, 예원입니다.
어, 선공개 이후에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희의 노래를 정말 좋게 들어주시고 또 어, 정말 응원도 많이 해주셨는데요. 저희가 정말 항상 그 응원 덕분에 열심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그 선공개 곡뿐만 아니라 더 좋은 곡을 들려드릴 수 있도록 네, 더 열심히 하는 피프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자님 답변 되셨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아까 손 들어주신 네, 우리 기자님께 마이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문화일보 안진용 기자입니다. 그, 어, 먼저 오인조가 됐잖아요. 기존과 달리 오인조 피프티피프티는 어떻게 다른지 설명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아까 사회자분께서 잠깐 언급하셨는데 오늘 그 오타니 오십 오십이 그 글로벌 화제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관련해서 되게 의미를 부여하자면 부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그런 그 기사 보셨는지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도 답변 부탁드릴게요.
아, 네, 기자님 감사합니다. 네, 일단 첫 번째 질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인조 피프티 어떻게 다른지 네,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FIFTYFIFTY 키나가, <clears throat> 키나가 답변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희 FIFTYFIFTY 다섯 명은요, 저희가 각자 다른 음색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 음색이 하나로 한 곡으로 모였을 때 더욱 빛나는 음악이 됩니다. 그, 그 점에서 저희 피프티피프티의 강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빛나는 음악이 되는 우리 오인조의 피프티피프티 기대해달라라고 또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네, 저는 개인적으로 찾아봤는데 혹시 기사 보셨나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샨, 문샤넬입니다.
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그 오타니 그 오십 홈런 오십 도루 네, 봤, 기사를 봤는데 너무 축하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되게 좋은 어, 새 역사고 어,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어, 좋은 소식인 것 같다. 네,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또 너무 행복했나요? 네.
어, 제가 <laughs> 뭐 스스로 개인적으로 엘에이 출신이라 <laughs> 엘에이 도저스 팬이거든요.
네. 오, 맞네요.
<laughs> 그래, 네, 그래서 어, 더욱 더 좋은 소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야, 운명과 같은 또 네, 이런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우리 피프티피프티가 오타니 씨에게 축하를 했으니까 오타니 씨도 혹시 기회가 된다면 피프티피프티 컴백을 축하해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자님 답변 되셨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마이크 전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일보 홍혜민입니다. 뭐 컴백 및 재데뷔 축하드리고요. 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가지 질문 드릴게요.
네.
일단 그 키나 씨 같은 경우에는 아까 좀 길었던 공백 여기 있습니다, 키나 씨.
여기요. 네.
아, 네.
<laughs> 네, 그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하게 됐던 공백이라고 아까 말씀을 잠깐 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좀 어떤 마음을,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랑 좀 어떤 마음으로 컴백을 준비하셨는지 또 그런 마음가짐으로 멤버들에게 좀 어떤 이야기를 해준 바가 있다면 같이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네.
그 앞서서 큐피드가 워낙 메가 히트곡으로 그 사랑을 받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번 곡에 대한 기대도 큰 것 같아요. 그 에스오에스나 이번 앨범으로 좀 이루고 싶은 성과적인 면에서 같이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 두 가지 질문 주셨습니다. 먼저 키나님께 기자님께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어, 여러 가지 생각이 드셨을 것 같은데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또 어떤 마음가짐을 가졌는지 그리고 또 멤버분들에게는 어떤 말을 해줬는지 답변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한 가지씩 기억나는 대로 답변해 주셔도 돼요.
네, 피프티피프티 키나입니다. 어, 이렇게 길었던 공백 시간 동안 저는 저에 대해서 조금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어, 항상 저는 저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지 못했었는데 이번 기회로 저를 좀 다시 되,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제가 음악을 하는 사람으로서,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음악에 대한 발전을 위해서 연습도 꾸준히 빠짐없이 계속 이어왔던 것 같습니다. 어, 어떤 마음으로 컴백을 준비했었는지에 지- 답변을 드리자면요. 음, 더 진정성 있는 음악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어, 앞으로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트레일러와 같이 제가 진심으로 음악을 하는 모습을 대중 여러분들께, 그리고 기자님 분들께, 그리고 모든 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고, 그 진심이 조금이나마 닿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항상 연습을 꾸준히 해왔던 것 같습니다. 어, 멤버들에게는 음, 연습은 그래도 각자의 루틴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의 이야기보다는 서로에 대한 이야기에 조금 더 귀 기울여줬던 것 같습니다. 어, 아무래도 같이 한 시간이 짧다 보니까 서로에 대한 이야기들도 더 많이 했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그 방향성에 대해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눴던 것 같습니다.
네, 서로에 대한 이야기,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우리 맏언니 키나 씨가 또 이야기를 해줬다고 하고요. 우리 두 번째 질문 주셨습니다. 에스오에스로 이루고 싶은 성과, 이번 앨범으로 또 원하는 성과가 있다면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아, 네, 안녕하세요.
네, 하나님 먼저.
FIFTYFIFTY 하나입니다. 어, 일단 굉장히 많은 관심과 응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번 Love Tune 앨범은 저희의 또 다섯 명이서 너무 예쁜 음색들이 모여서 빛나는 앨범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음, 많은 무대도 선보여드리고 싶고 저희끼리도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무대와 좋은 추억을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라고 또 말씀을 해주셨고요. 아까 키나님도 손 들어주셨는데 마찬가지 입장이신가요? 아니면 또 원하시는 성과 있으신가요?
네, 저도 항상 멤버들과 항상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laughs>
오늘 또 여덟 시부터 팬 쇼케이스도 있으니까 또 많은 무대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자님 답변 되셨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기자님 또 네, 마이크 전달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텐아시아 이민경 기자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앨범 발매 축하드립니다. <laughs> 어, 지금 이렇게 소개글을 보니까 엠비티아이가 키나님 빼고 다 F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뭔가 연습을 하거나 곡을 작업하는 과정에 있어서 뭔가 너 T야? 너 F야? 약간 이런 에피소드가 관련해서 있었는지 좀 여쭙고 싶어요.
한 가지 또 질문 주셨는데요. 일단 엠비티아이 맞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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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나 언니 빼고 전부 <laughs> F가 맞습니다.
네, 너 T야, 너 F야? 이런 적 있으셨나요? 우리 연습하시면서 조금이라도 그런 공감이 있었다면 편하게 네, 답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누가 한번 해볼까요?
어.
네, 반대로 키나님도 느끼신 부분이 있다면 네, 편하게 또 답변해 주셔도 되고요.
네, 아무래도 저희가 또 언니 빼고 다 F잖아요. 근데 기, 개인적으로 제가 사실 이런 사회생활이나 이런 일을 하는 거 처음이다 보니까 많이 흔들림 어, 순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언니가 항상 말을, 말을, 말을 하는데 되게 저를 잡아주시고 되게 현실적이게도 다가오지만 되게 맞는 말을 많이 해주셔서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예? 어, 맞는 말을 많이 해줬다라고 또 답변을 해주셨고요. 반대로 키나님은 어떠셨나요? F 멤버분들과 함께 했는데.
저는 사실 어, 풍경 사진을 잘 안 찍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같이 퇴근길에 노을이 질 때면 다들 핸드폰을 창밖으로 이제 다들 이제 카메라를 켜는데 저는 그때마다 물음표를 들곤 합니다. 그때마다 아, F와 T구나 라는 생각을 종종 들곤 합니다.
노을, 네, 노을 사진 저도 F여서 어제도 찍었는데 <laughs> 우리 키나님이 또 이런 에피소드를 풀어주셨습니다.
저도요.
기자님 재미났던 에피소드 답변 되셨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저쪽에 계신 기자님께 마이크 넘겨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피프티, 아, 그 티비데일리 김종훈 기자라고 하는데요.
네, 네.
네, 컴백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 아까 그 부담감에 대한 질문이 나오긴 했는데 그 피프티피프티가 이제 빌보드에 진입하기도 했고 그리고 여러 이슈 때문에 관심을 받던 상황이었잖아요. 이런 그 관심을 받던 팀에 이제 새롭게 합류하게 된다는 게 감사하면서도 또 여러 고민이 있었을 것 같은데 그 새로운 멤버들에게 좀 어떤 고민과 부담이 있었는지 묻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큐피트가 좀 많은 사랑을 받았던 곡이다 보니까 팬들 사이에선 좀 오인조로 새롭게 듣고 싶다라는 목소리도 있는 것 같은데 좀 이런 큐피트를 새롭게 좀 녹음할 생각이 있는지 계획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두 가지 질문 주셨습니다. 우리 새롭게 합류하는 게 또 감사하면서도 여러 고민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어떠셨나요, 우리 멤버분들?
네, 예원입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좋은 팀에 들어올 수 있게 된 게 정말 너무너무 영광스럽고요. 저뿐만 아니라 남은 멤버들 또한 같은 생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저는 더 열심히 하기 위해 연습도 더 열심히 하고 있고요. 또 고민을 하기보다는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서 더 열심히 연구하고 또 매일매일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또 어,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번 앨범에 참여를 해주셨나요, 우리 멤버분들? 네, 하나님.
아, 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어, 일단은 저는 이번 곡을 처음에 가이드로 들었을 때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곡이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고, 이 음악들을 우리 멤버들과 함께 이 음색들로 부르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저희 모두 다 진짜 최선을 다해서 곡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 열심히 또 최선을 다해서 마음가짐을 잡아놨다. 이렇게 답변을 해주셨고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큐피트, 우리 오인 버전 녹음 계획이 있으신지.
네, 안녕하세요. FIFTYFIFTY 키나입니다. 어, 일단은 여러 방면으로 지금 준비 중에 있고요. 어, 지금 앞서 저희가 Love Tune으로 이렇게 컴백을 컴백 겸 재데뷔를 했다시피 어, 지금은 에스오에스에 조금 더 집중을 해주시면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나머지도 정말 따, 다른 방면, 방면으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자님 답변 되셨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네, 우리 편하게 네, 마이크 건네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우리 저쪽에 질문, 네, 기자님들 많이 계신데요. 한 분 한 분, 네.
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엔케이 스포츠 금민나 기자이고요. 어, 컴백 겸 재데뷔 축하드리고요. 어, 사실 드리고 싶은 질문이 지금 에스오에스가 그 힘, 지치고 힘들 때 우리 스스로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귀 기울이자라는 의미를 갖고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이 좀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이 상황 그 처한 상황들이 좀 맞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타이틀곡을 받았을 때 느꼈던 그 느낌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더 나아가서 이 노래를 좀 들려주고 좀 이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을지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가지 질문 주셨습니다. 우리 타이틀곡 딱 들었을 때 느낌 어떠셨는지 먼저 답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피프티피프티 하나입니다. 일단 에스오에스를 처음 들었을 때 어, 신나는 멜로디 때문이었는지 저는 굉장히 밝은 곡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사를 보고 굉장히 뜻밖의 위로를 많이 받았거든요. 어, 아무래도 저도 사춘기 시절이 있었고 <laughs> 그래서 이제 저에 대한 뭔가 나는 어떤 사람이지? 나는 어떤 걸 좋아하지? 막 이런 고민들을 하고 있던 시기에 했던 그런 생각들도 많이 담겨 있는 것 같아서 나를 좀 더 사랑해주자라는 메시지가 너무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네, 메시지가 와닿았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키나님도 아까 손 들어주셨는데 네, 타이틀곡 듣고 어떠셨는지 공감되는 부분이 있으셨는지요?
어, 뭔가 저희 피프티피프티의 처한 상황이라기보다는 저희가 이 곡을 어, 저희 투애니 여러분들에게 불러, 불렀을 때 어떠한 감정을 가졌을까, 그리고 우리가 어떤, 어떠한 감정으로 부를까에 대한 초점을 더 맞췄던 것 같고요. 어, 에스오에스라는 노래 자체가 일단 힐링이고 누군가에게 위로를 해주는 곡이다 보니까 어, 저희 스스로에게도 자연스럽게 위로가 됐던 곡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답변 감사드리고요. 이 메시지를 또 전하고 싶은 분 있을까요? 예원님?
네, 피프티피프티 예원입니다. 어, 우선 아까 하나가 말했던 것처럼 각자만의 뭔가 사춘기라던가 뭐 아니면은 꿈을 찾는 과정 중에서 내 자신을 좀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분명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 곡을 어, 학생분들이나 정말 자기의 꿈을 위해 달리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도 꿈을 향해 달려가는 중인데 저도 많이 계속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제 시간 관계상 마지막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저쪽에 계신, 네, 두 분, 네, 두 분 계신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 아이엠비씨 이호영이고요.
네.
두 가지 질문 드릴게요. 키나 씨께 먼저 사측하고 사실 소통 방식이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오해가 벌어진 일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전과 후 비교해서 그 이전의 소통 방식에 좀 후회나 반성도 있으신지, 지금은 어떻게 변하셨는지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새 멤버분들, 아테나 씨가 아까 음색으로 선발됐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각각 가수로서 좀 주무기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먼저 두 번째 질문 먼저 답변해 볼까요? 우리 각각 가수로서의 주 무기가 무엇인지 아테나 씨부터 편하게 네, 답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생각했을 때 음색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우리 두 번째 질문 먼저 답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어, 네, 저희 각각 가수로서 어, 아무래도 피프티피프티가 음색으로 많이 어, 보여졌기 때문에 음색을 조금 더 신경 써서 많이 줬고요. 저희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이 다 또 되게 보컬적으로 잘해서 어, 되게 다양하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양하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원님.
네, 어, 테나가 말한 거에서 조금 더 덧붙이자면 각자만의 보컬 컬러가 굉장히 다양하고 또 어, 음역대도 정말 다양해서 아마 저희 수록곡을 들어보시면은 정말 아, 이렇게 다양한 장르를 할 수 있는 그룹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걸로 저희의 주무기는 정말 다양한 장르를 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좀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있을까요? 네, 우리 각각.
어, 하나입니다.
네.
어, 일단 음색도 물론 너무너무 다들 예쁘고 좋은 음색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모두 다 하나같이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이 정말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진정성 있는 음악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문샤넬 씨도. 네.
네, 문샤넬입니다. 어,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그 각각 멤, 아까 말씀 말, 말을 했던 것처럼 어, 음색도 중요하고 서로 다 음악을 어, 엄청 사랑하는 마음 갖고 있고, 그래서 녹음했을 때 저도 그 힘을 많이 받았고 저도 잘할 수 있다는 생각이 또 들었고 어, 앞으로도 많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 가수들 될 것 같습니다.
네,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멤버들의 맏언니인 키나님인데요. 아무래도 소통을 굉장히 열심히 하실 것 같아요. 어떠세요?
어, 네. 어, 소통의 방식은 저희가 일단은 정말 많은 대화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어, 이번 일들을 정말 많이 겪어오면서 저도 이 대화라는 단어를 다시 한번 네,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더 노력을, 대화를 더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저의 이야기 그리고 남들의 이야기를 조금 더 귀 기울일 줄 아는 사람이 되자라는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아까 또 멤버들과의 이야기를 서로에 대해 알아가는 귀 기울이는 시간을 많이 가졌다라고 키나님이 앞서 질문에 답변을 했는데, 그래서 이번 질문과 좀 더 맞닿아 있는 답변이었던 것 같습니다. 기자님 답변 되셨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이번 질문을 마지막으로 질의응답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모든 질문에 답변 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질문 주신 모든 기자님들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우리 앞으로 나와서 기자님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리 조심히 앞으로 나와서 오늘 정말 수많은 기자님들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셨습니다. 피프티피프티 미니 이 집 러브튠 앨범 쇼케이스가 무사히 마무리가 됐는데요. 첫 쇼케이스 소감이 어떠신지 대표로 키나님이 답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FIFTYFIFTY 키나입니다. 어, 사실 오늘이 정말 가장 긴장되는 날이기도 했는데요. 어, 멤버들과 무대를 하면서 너무나 많은 든든함을 느꼈고요. 저의 활동에 대한 자신감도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항상 제가 저희 촬영할 때나 음, 마지막 인사를 할 때 드리는 말씀이 있는데 항상 진정성으로 음악을 하는 아티스트 피프티피프티가 되겠습니다 라는 말을 항상 드리는데요. 다시 한번 정말 진정성으로 음악을 하는 피프티피프티가 되겠습니다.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저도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을 맡은 개그맨 유재필이었고요. 앞으로 우리 진정성 넘치는 피프티피프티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